총 세작입니다. 목요일입니다. 네, 이번 주도 이제 거의 다 갔죠, 여러분들. 예, 이제 금, 토 남았습니다. 예, 한 주간 또 고생하셨고, 예, 로또 일 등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, 예, 희망을 놓지 마시고 항상 긍정의 마인드를 갖고 가, 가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사십사 번이 어, 키스를 하고, 예, 예, 육구에서 키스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십삼 번. 예, 키스는 뭐다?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죠? 예? 자, 키스는 뭐다? 그다음에 이거 십칠, 이십칠, 이십칠. 또 약간 좀 느낌이 칠 끝이 십칠, 이십칠, 이십칠. 에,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뭐 특이사항 있나요? 예. 어, 이 번 대각이고, 예, 여러분들, 예. 하하. 뭐 기타 특이사항 있으시면 자동 보시고 당번을 고르는데, 여러분들 뭐 특이사항 있으시면, 예, 댓글로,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, 아니지만은 여러분들 댓글로 좀 공, 소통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아시겠죠? 야, 또 이 목요일날 자동에 또 사 번이, 예, 뽀뽀, 예, 뽀뽀했고요. 에, 사 번이 뭐 여기서 당번이 뭐가 있을까요? 예, 당번이, 허허, 당번이 또 뭐가 있을까요, 여러분들? 예, 또 요 구 대각에 또 십팔 대각, 예? 예. 또, 어, 잠깐만요. 어, 예, 버뮤다, 버뮤다 삼각지대. 자, 여러분들 구 번이, 예? 또 이렇게 됐습니다. 구 번이 요 십오 번 안에 요것이 어떻게 될 것인가? 이 구 번 버뮤다 삼각, 삼각지대 오, 칠, 십팔, 이십, 십팔, 이십이, 십오, 십구. 요거 잘 봐야 돼요. 아시겠죠? 물론 당번이 안 나올 수 있는데 잘 봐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예, 구 번에, 예, 구 번에 십오. 예. 허허. 자, 자, 시작입니다. 여러분들. 자, 와마 키스가 양쪽으로 사이드로, 예, 십삼 번에 더 키스했고요. 와마 아까 처음에 뭐요? 사십삼 번이었죠. 흐흐. 흐흐, 아침부터 요것들이요. 사십오 번이 뽀뽀, 삼십팔 번이 뽀뽀했습니다. 예. 또 삼십이 번이 중간에서 뽀뽀했고요. 또 하나 또 나와 있고, 예, 그 다음에 어, 음흠. 예, 여러분들 오늘도 예, 일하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십니다. 예, 힘드시, 힘드시지만 로또가 있기 때문에 힘내시고 항상 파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구독해 주십시오.